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참으로 환영하고 또 어, 반갑습니다. 어, 혹시 옆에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이 음식 중에 뭘 좋아하시는지 아십니까? 알고 만나고 교제하고 살아가십니까? 지금 제가 시간을 잠깐 드릴 테니 꼭 사달라는 말은 아닙니다. 뭐 사줘도 되고 안 사줘도 되지만 옆에 계신 분들에게 난 뭐 잡채 좋아한다, 난 치킨 좋아한다 한번 이야기 설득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개, 세 개 말씀하지 마시고 하나만 이야기하십시오. 예, 우린 다 다른 걸 좋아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 같은 것을 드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밥입니다. 예. 만약 삼시세끼를 자신이 좋아하는 것만 먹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먹을 땐 좋지만 먹고 난 다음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할 겁니다. 영양이 골고루 가지 않기 때문에 건강을 잃게 되기도 하고 또 기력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밥이 필요합니다. 밥은 우리에게 힘을 주고 또 영양을 주기 때문입니다. 미국에 갔을 때 얼마 되지 않아서 제 두 번째 딸 아이가 한 세 살쯤 되었습니다. 미국이라는 낯선 환경에 적응하면서 살아가는데 밥을 먹이면 또 배고프다 그러고 밥을 먹이면 또 배고프다 그러고, 그래서 제 집사람과 제가 너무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니, 얘가 밥을 금방 먹었는데 다시 배가 고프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경험이 이 아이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저에게도 똑같이 생기는 겁니다. 이상하게 밥을 먹으면 돌아서면 배고프고 또 돌아서면 배고프고, 그래서 한참 허덕허덕거리며 때로는 끼니를 제때 해결하지 못하면 손이 떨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낯선 환경에서 또 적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힘들었나 봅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 육 개월 정도 지나고 나니까 극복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사람들은 다 미국에서 살다가 왔으니 빵하고 고기만 먹고 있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도 다 사람들이 쌀을 구해다가 밥을 지어 먹고, 심지어는 이민 삼십 년, 사십 년 된 분들도 한국 음식 아니면 입에 대지 않은 분들도 꽤 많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밥을 챙겨 먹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합시다. 밥 꼭 챙겨 먹고 다니시이소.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떡은 항상 먹어야 하는 주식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밥과 같은 것입니다. 한 끼 두 끼는 뭐 다른 것으로 간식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우린 건강을 잃게 됩니다. 즉 그 말은 밥을 대신해서 먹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말씀인 사십팔 절 말씀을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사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셨을까요? 무엇 때문에 자신을 세상에 하도 많은 것들 중에 떡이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이 말은 우리가 매일 채워야 하는 영의 양식을 예수님만 채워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몸의 허기를 채우듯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허기를 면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그 허기짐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채워짐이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지지 못하면 우린 허기지게 되고 다른 것을 찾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들로 배부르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집트라는 나라를 탈출하여서 자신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 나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까? 아니면 먹은 것, 먹을 것을 구할 수 있었겠습니까? 사방을 둘러보아도 먹을 것이라고는 구할 수 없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굶기지 않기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도록 했습니다. 그 만나의 뜻은 이것이 무엇인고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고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이 세상의 음식과는 전혀 다른 것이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그 만나는 오늘로 우리로 말하면 에너지가 가득 담긴 과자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고하지 않아도 그 만나를 들판에 나가 하나님이 내려주실 때 걷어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우리 구약 성경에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백성을 굶기지 않으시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공허함을 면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살아갈 이유를 모른 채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는 확신이 있으며 소망이 있으며 빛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우리는 배를 채우듯이 허기를 채워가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마음과 생각의 허기짐을 다른 것으로부터 채워보려 합니다. 자기의 좋은 것을, 자기가 원하는 것을 따라서 채워 나가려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착하게 살기 위해서 기부도 하고 봉사도 합니다. 네, 이건 우리에게 분명히 영적으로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건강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봉사가 그리고 기부가 좋은 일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봉사와 기부를 많이 하지만 그 사람이 됨됨이가 좋지 않다면 그 봉사와 기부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마음과 생각이 병들어 있으면서 잘못된 것들로 그 허기를 채워 나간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생각과 마음을 자신의 좋은 것과 재미있는 것으로 채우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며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집착합니다. 명품백에 집착하고 어떤 분들은 도박과 술에 집착합니다. 심지어는 마약이나 게임에 집착하면서 중독에 빠지기도 합니다. 오늘 옆에 계신 분들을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혹시 이러한 것들에 빠져 있지 않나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는 이런 것들로 절대 만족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뭔가 육신은 있지만 우리 안에 뭔가 다른 것이 있다는 것 느끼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영혼이라 그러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마음과 생각이라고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마음과 생각이 먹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 것을 먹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도 판단되고 결정됩니다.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 우리의 몸은 반응합니다. 혹 여러분 자녀에게 고기를 사준 경험이 있으십니까? 물론 이건 혹이라는 단어를 붙일 수 없는 이야기죠. 아이들에게 고기를 먹여 보신 적 있습니까? 그 고기를 맛있게 먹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 아이들이 먹는 모습만 보아도 부모의 마음이 흡족하지 않습니까? 혹시 우리 중에 내 입에 들어가야 흡족하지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시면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먹는 것을 보면 부모는 마음이 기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시고 예수님도 우리의 보증이 되어 주십니다. 그분 우리에게 아무 것이나 먹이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른 것으로 채워 나가길 원하십니다. 굶주려 죽어가는 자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 굶주려 일할 수 없는 자에게 일하라 말하지 않으시는 분, 먼저 찾아가 먹이시고 그를 일으키시고 세워주셔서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분, 그분이 바로 생명의 떡이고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삐뚤어진 욕심이 마음과 생각의 자리를 채우게 되면 우리의 삶이 힘들어집니다. 만약 그런 자가 지도자가 되면 그런 자가 다스리는 나라는 당연히 국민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조선의 십사 대 왕인 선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선조를 이야기할 때에 반드시 언급해야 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그는 이순신 장군은 민족의 영웅이었습니다.
선조는 이 이순신 장군을 박해함으로 후대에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억지스럽게 이순신을 고문하여 백의종군시킨 왕이었습니다. 전쟁의 시기에 국민들의 희망으로 떠오르는 장수를 다른 자들도 이와 같이 할 수 있다고 하면서 이순신 장군을 깎아내린 왕이었습니다. 그는 신하의 청을 들었습니다. 서울에서 도망가라는, 한양에서 도망가라는 청을 들었습니다. 그런 신하의 말은 기가 막히게 귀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백성을 버리고 한양을 버리고 떠났던 왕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희망을 준 것이 아니라 절망을 안겨주었던 왕, 나라와 백성을 버리곤 도망갔던 왕, 그가 바로 선조입니다. 선조는 백성으로부터 신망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의 자리에만 집착하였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해야 될 것은 행하지 않고 자기의 자리만 지키려 노력했던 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선조의 마음과 생각에 무엇이 담겨져 있었을까요? 그 사람의 삶에 바른 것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그가 만약 좋은 왕이었더라면 이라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그만큼 나라가 어려울 때에 세워졌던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왕으로 바로 행하였다면, 이순신을 높여주었다면, 바른 말에 귀를 기울였다면, 그런 아쉬움을 남기는 왕이 선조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한 나라의 왕이라 할지라도 바로 생각하지 못하면 국민을 헌식짝 버리듯 던져버리는 자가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자가 되어야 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담고 살아가셔야 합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 집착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혹 돈입니까? 학벌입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밖으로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마음과 생각에 허기짐을 채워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무엇 때문에 오셨습니까? 한 번쯤 교회 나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셔서 오셨, 오셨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생명의 떡을 채워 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바른 것을 채워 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바름은, 즉 예수님 마음과 생각의 밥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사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바로 되기만을 고대하시고 기다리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왕과는 비교할 수 없는 진짜 왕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신망이라는 단어 아십니까? 그 신망의 단어의 뜻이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믿고 기대하는 것. 믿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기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믿고 기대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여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은 기대합니다. 바른 것으로 채워넣는 시간, 바른 것으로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이 여기에서 생겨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채워주시기를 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가기 힘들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힘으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도 쉬운 일이 아니지 않았습니까? 지금처럼 살면 앞으로도 어떻습니까? 어떤 기대가 있습니까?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채워주심을 통하여 힘들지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성경은 힘들지 말라는 내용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그늘 아래로 들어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두꺼운 성경을 보십시오.
이 두꺼운 성경 안에 여러분이 힘들지 않았으면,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나와서 기쁨으로 살았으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한 것이 있었으면, 여러분의 삶에 더 좋은 것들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이 연애 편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아버지의 사랑을 고백하고 약속하고 기대하도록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맛보십시오. 예수님은 오늘 아니더라도 항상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기회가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지만 여러분의 발걸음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그 기회를 따라 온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그 기회를 잡으십시오. 그 기회가 여러분의 것이 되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이 은혜를 누리십시오. 왜 우리 교인들이 여러분을 초대하고 애쓰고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 왔겠습니까? 분명 생명의 떡을 먹어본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경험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이익을 따지고 목적이 있고 또 다른 속셈이 있어서 여러분을 데리고 가지만, 그러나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여러분에게도 좋은 것을 좀 나누어 주기 위해 이러한 기회를 준비하고 또 기도하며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참석한 것입니다. 다시 부탁드립니다. 기회를 잡으십시오. 여러분도 그 은혜를 누리십시오. 그 은혜는 지금까지와 살아왔던 다른 삶과 전혀 다르게 여러분을 다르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지금보다 더 멋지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만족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 것입니다. 그 입에서 감사가 날마다 쏟아져 나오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생명의 떡을 먹고 돌아가셔서 여러분이 은혜를 누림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잠기게 되는 귀한 은혜를 맛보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